반대편에서는 벌써부터 소녀 팬들의 환호 소리가 들리는 것 같습니다. 퀴즈돌의 F4, 하성운, 정세운, 김우석, 이진혁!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난리 났어요, 지금.
아니 이렇게 그룹 하지.
오늘만큼은 저희가 또 그룹입니다.
그러니까.
아, 지금 여기서는 성훈 군이 제일 선배님인가요?
맞습니다.
그죠.
오늘 팀의 리더를 한번 맡아보겠습니다.
아, 팀명도 뭐 정했습니까?
저희는 뭐 정하진 않았는데 지금 정했습니다.
아, 뭘로요?
핑크 솔로단으로. 핑크 솔로단으로.
아, 핑솔단.
혼자 다 하시는데요?
아, 그게 아니고 이 친구들한테 물어보면 시간이 오래 걸릴 것 같아서.
좋습니다. 뭐 핑크 솔로단.
아, 네, 좋아요.
아, 사실 네 분은 좀 친분이 있습니까?
기본적으로 연락처는 다 있어요.
성훈 군하고 세운 군은 같은 오디션 프로그램.
그죠. 저희는 많이 봤는데
네.
푸듀.
오히려 프로그램 끝나고 많이 친해졌어요.
네.
우석 씨는요? 성훈 씨랑 같이 밖에서 본 적 있습니까?
아, 밖에서요?
볼 뻔했죠.
볼 뻔했죠. 네, 볼 뻔했는데 아쉽게 아직 못 봤어요.
네네네.
네.
볼 뻔한 건 뭐야? 아, 성훈이 밖에서 보기 되게 쉬운데.
제가요?
예. 얘는 이제 010만 누르면 나오는 애입니다.
진짜 부르면 언제든지.
그러니까 형돈이 형이 부르니까 나오는 거죠.
아, 멋지시네.
지금 친분이 이렇게 있는 분들이 우석, 진혁.
아, 그리고 세운이 또
아, 세훈이까지는 예능을 같이 했었어요.
같이 했었어요.
그렇게 엮이는구나.
그래서 색깔이 조금 다릅니다. 옷 색깔을 보시면 핑크색인데 블루베리입니다.
좀 진하네.
살짝.
아.
제가 좀 약간 떠돌아요, 지금 혼자.
막 친한 건 아니네요, 서로.
아, 우리랑 비슷하네요. 우리랑 비슷해요.
여기 선배님들이 네 분 계시는데 혹시 닮고 싶은 선배님이 있습니까?
저는 종민이 형. 네.
아, 왜요?
저 컨셉으로 지금까지 계속 오래 가잖아요.
예.
저게 너무 좋아요.
근데 대기실에서는 항상 울고 계세요.
왜냐면 스태프들을 못 들어오게 하세요.
네, 울보예요.
눈물 보일까 봐.
들킬까 봐.
세운 군은 어떤 선배님 닮고 싶습니까?
아, 저는 강남 선배님이 그 예전에 그 정글에 가는 거기까지 갔었는데 거기서 되게 책임감 있는 모습들을 많이 봐가지고.
제가 세윤이가 되게 특별해요, 저한테는. 세윤이가 있어서 결혼을 할 수 있었거든요.
아, 그때 같이 가셨구나, 다 같이.
네, 그때 다 같이 갔던.
진짜 수많은 일이 있었거든요. 방송에 안 나오는 수많은 일이 있었어가지고.
어떤 역할을?
그래서 세윤이는 또 알고 있었는데 얘기도 안 하고 사람들한테 내가 사귀는 거 알고 있었는데.
그럼 쭉 한번 여쭤보죠. 세운 군은 어떤